어느 날 혼 뭐였죠? 개, 있을 중 계절개 요돌초 대불선 갈치 살거 급필골 높을송 높을속
아니지. 아니. 푸, 아니, 붙일속.
붙일속 높을송 클거 다리차 임금제 방패간 미적 고집고 자리자 관청청 대출장 탄알탄 무리루 조출통 눈물 구멍공 잘침 층층 장막장 늘릴련 위태할 아, 아까죠? 그 원망할원 한한 위 위로할 위 생각하려 생각하려 위로할 위 분할분 경계할 게 호코 비평할 비 꺾을 중 던질 통 막을 것 칠박 그 불을 초 가지치 캘채 차질
아니지. 아니지. 생각하여, 그렇지. 응. 응. 응, 불초. 자질지, 캘채.
오빠 두 겠잖아. 차질탐 돌원 휘두를 휘 덜손 근거 칠격 칠공 가미감 끝을산 가지런할 적 비칠령 넓은보 슬기지 거짓가 틈가 고칠격 소나무송 거들류 시해 가지중 뭐, 뭐 미루 뭐죠?
음. 아니지. 음. 음. 아니지. 법, 결을항.
결을항 밀추 불구추 아 가리택
음. 음, 그렇지.
아, 얼굴환 돌아갈기 남을잔 청계감 호기심 근원원 조수조 체회 체회 매울열 단련 경영할령 <clears throat> 볼터질폭 포진 고리환 달감 갑옷감 다를의 의심할리 피곤할 피 아플통 도둑도 사사사 예보이요 아 탄식갈탄 상황황 격할격 개견 아 빼어날 수 일컬을 칭 곡식곡 쌓을 추 쌓을 적 쌓을 축 쌓을 적 쌓을 적 달공
아니죠. 음. 탄식할 탄. 쌓을 적. 음. 아니지. 쌓을 적. 다음. 음.
대롱관 법범 채편 대쪽관 아 뒤 하나씩 왔나 대쪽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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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먹었어요.
음.
아 뒤에 것만 다 기억나.
문서적.
문서적 쑥 세포포 버슬탈 더블유 더블유 혀설 춤 꾸멜화
음, 음. 꾸밀
아 꾸멜장 그다음에 그 그다음 그 지켜 뭐지 지켜본다 했는데 까 깨달을 뭐죠?
장. 음. 깨달을 각.
까 깨달을 갑 볼람 칠토 비평할 아 아는데 아 창자장 그 무슨 무슨 복 겹칠복.
음. 그렇지.
아 힘들었어요.